안녕하세요, 지비피씨입니다. 오늘은 신제품 리뷰 한번 해볼까 해서 이렇게 갖고 왔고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맥스엘리트의 맥스웰 듀크라는 제품이고 1000W 플래티넘 제품의 등급입니다. 다나와 보니까 가격이 올라왔어요. 가격이 올라왔는데 출시 특가 행사로 19만 6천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Sleeving 패키지가 기존에도 카운트에서 있었죠. 카운트에서는 metal gray, pure white, deep black 신상품 순으로 보시면 나와 있고요. 제가 가지고 나온 거는 출시 특가 패키지로 해서 듀크 1000W 80 플러스 플래티넘 full modular 제품입니다. 맥스엘리트에서 제품 받자마자 다나와 상품 정보를 보면서 소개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약간의 delay나 버벅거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기본 판매는 slim pack이 아니라 multipack으로 구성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뭐 기존에 다들 아시다시피 multipack, slim pack 같은 경우에는 카운트랑 같은 구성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박스 구성 자체가 패키지를 하나의 박스로 구성해서 판매하는 게 아니라 본체 따로, 케이블 팩 따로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박스가 동봉돼서 오는 구조로 되어 있고, 시소닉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비닐이 전체적으로 wrapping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 한번 개봉을 해볼 거고, 이게 기존에 이제 850W 카운트 제품의 박스고, 지금 보시면은 PCI 5에 16핀 케이블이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뭐 10년 보증은 둘 다 동일하고요. Flat 또는 sleeving 케이블을 직접 선택해서 구입하는 파워 서플라이입니다. 요거 문구도 똑같고, 플래티넘이냐 골드냐, 아마 카운트는 850W에서 끝날 것 같고요. 1000W 이상은 듀크로 해서 나올 것 같습니다. 요거 바로 한번 까볼까요? 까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뭐 일단 골드 등급 이상 되는 제품들은 기본적으로 full modular를 베이스로 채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품, 패키지가 사용자 가이드 있고요. 뭐 간단하게 CPU, PCI 뭐 이런 식으로 어떻게 설치를 해라. 안 보죠, 사실. 안 보는데 뭐 이렇게 돼 있다. 요 흰색 박스 먼저 개봉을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케이블 타이랑 벨크로 타이랑 뭐 나사 여분까지 주네. 원래는 이 나사를 5개를 안 챙겨줬어요. 원래 4개 챙겨줬는데 잊어버릴까봐 배려심에 하나 더 챙겨준 것 같습니다. 아니면 잘못 포장됐거나, 네, 그런 것 같고, 케이블 가이드 16핀 사용 방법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이거 어차피 맞는 구멍에 꽂다 보면은 제 자리 찾아갈 수밖에 없는 구조기는 해요. 그리고 전원 케이블 우리가 기대하던 요 동봉 케이블, 요 두 가닥이 파워 서플라이에 들어가는 부분이고, 요 부분이 이제 그래픽 카드에 꽂혀지는 부분입니다. 좀 어둡죠? 어두워서 어쩔 수가 없는데 이렇게 생겼고, 생긴 거는 튼튼해 보여요. 튼튼해 보이는데 다만 이거 엄청 빳빳해서 이렇게 그래픽 카드에 꽂아서 구부리기는 쉬워 보이지 않아요. 일단 이 부분도 그렇고 이쪽 부분도 그렇고, 이 부분 아마 케이블 타이로 묶어서 이렇게 마감 처리를 한 것 같은데 그래 보입니다. 이 부분이 조금 빳빳합니다. 빳빳하고, 이 sleeving 마감은 마음에 들어요. 맥스엘리트에서 제조를 했다는 요 표시가 있고, 나는 일단 요거 주는 것부터는 마음에 들어. 1000W 지금 많이들 찾는 게 1000W 정도인데 13900K에 4090 조합으로 1000W면은 충분하거든요. 충분하고 1000W인데 골드 등급이 아니라 플래티넘 등급으로 93% 최대 효율을 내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본체를 한번 볼까요? 본체 포장도 시소닉이랑 뭐 크게 다르진 않아요. 이렇게 파우치 같이 생긴 주머니에 들어가 있고, 저도 지금 이거 아직 뭐 다 까본 것도 아니고 테스트를 해 봐야 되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요 겉에 모습 보면 스위치, 똑딱이 스위치 있고요. 하이브리드를 켜고 끄고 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에 보시면 여기 80 플러스 플래티넘 맥스웰 듀크 써있고, 반대면에도 마찬가지로 맥스웰 듀크라고 써있는데, 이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 부분이 이제 지금 뒤집어져 있는 이 부분이 케이스에 이렇게 장착이 돼서 들어가면은 이렇게 뒤집어져서 지금 나오거든요. 이 뒤집어져서 나오는 거 바로 잡을 수 없는가 말씀은 드려봤는데, 이것도 다 다른 파워 제조사들도 마찬가지로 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요거 하나 바꾸는 게 돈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냥 이대로 가는 거라고 설명을 해주셨고, 뭐 저렴한 게 장땡이죠. 일단은 저렴한 게 장땡이고, 일본산 capacitor 썼다고 안내가 되어 있고, 중요한 거는 여기 금딱지로 붙여놨네. 프리볼트예요. 100에서 240V 프리볼트고, 전세계 어디서 쓰셔도 된다. 글씨가 그리고 스티커에 위, 아래 어느 방향으로 놓고 설치를 해도 정방향으로 읽을 수 있도록 이렇게 나와 있어요. 괜찮은 것 같네요.
나쁘지 않아. 어느 방향에서 봐도 정방향으로 안내가 될 수 있도록 이중 프린팅을 해서 이렇게 나와 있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설치해서 들어가는 방향은 이 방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코드가 이쪽에 들어가고 스위치 똑딱이 켜서 하이브리드 할지 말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뭐 안쪽에 보이는 요 구성품만 봐도 튼튼해 보여요. 엄청 무겁고 팬도 괜찮고 실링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마음에 듭니다. 야, 그리고 이 부분 진짜 제가 바라던 건데 CPU랑 그래픽카드 슬롯 어디다 꽂아도 상관없어요. 파워 디자인마다 다 다르기는 한데 어떤 파워 제조사들은 뭐 하나 꽂을 때는 몇 번에 꽂아라, 두 개 꽂을 때는 뭐 몇 번에 꽂아라, 세 개 꽂을 때 어떻게 꽂아라, 네 개 꽂을 때 어떻게 꽂아라, 이게 다 다르거든요. 근데 이 파워는 뭐 CPU랑 뭐 그래픽카드랑 어디다 꽂아도 상관없게끔 설계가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어디가 1번이고 두 개일 때 어떻게 꽂고 뭐 그런 매뉴얼이 없어요. 그냥 마음에 드는 곳에 꽂으시면 되고, 슬롯도 여유가 있습니다. CPU 두 개 잡는다 치고 그래픽카드 5개나 지금 여유가 있어요. 마음에 들어. 이거부터 마음에 들어. 합격. 요거 합격. 왜냐? 제가 테스트용 벤치 테이블을 하나 구성 중인데, 제가 이 파워를 지금 개봉한 이유도 그 테스트 벤치 케이스에다 물리려고 요거 지금 가지고 왔거든요. 하나 사는 김에 제 것도 하나 해가지고 구성을 맞추려고 하는데, 일단 PCI5 그래픽 카드를 쓸 수 있는 요 케이블을 두 개 쓴다 치고, 그래픽 카드 PCI 커넥터를 3개를 여유있게 쓸 수 있다. 이거 아주 베스트인 것 같아요. 요거 하나 꽂아 놓고, 지금 3080도 제가 쓰고 있는 게 있거든요. 요렇게 해서 CPU 보조 전원 2개 꽂아주고, PCI5 그래픽카드 케이블 하나 꽂아주고, 나머지 3080 PCI 케이블 3개. 테스트 환경으로는 이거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요렇게 해서 잡아주고, 뭐 요즘 SATA 케이블이나 뭐 몰렉스 ID 케이블 안 쓰죠. 요거는 뭐 있으나 마나, 뭐 있으면 좋고 없어도 되고, 파워 케이블 요렇게. 네, 일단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제품 이 그릴도 맥스엘리트를 형상화한 거라고 합니다. 구멍 송송송 뚫려 있는데 맥스엘리트의 요 아이덴티티죠. 요 뭐라 그래 이거, 하여튼 뭐 그래요. 그렇고 일단 크기가 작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 일반 ATX 사이즈의 크기입니다. 뭐 기존의 시소닉 플래티넘 등급으로 가면은 이 길이가 길어져 가지고 케이스에 대한 제약도 커지거든요. 그래서 그거 부분에도 참 좋은 것 같고, 앞으로 지금 13,000 뭐 700K, 900K, 뭐 3080 이상, 뭐 4090도 그렇고 앞으로 이제 며칠 후에 나올 4080도 그렇고 요 PCI 5 커넥터를 쓰실 분들 많을 거라 생각하는데 요거 따로 별도 구매하지 마시고 그냥 플래티넘 등급인 1000W 듀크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